예, 오늘은 함께 하신 하나님 마흔아홉 번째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사방에서 모은다. 사방에서 모은다는 것은 한 장소로 모아드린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만 있다면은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항상 사방에서 하나님께 정해놓으신 안전한 장소, 복된 장소, 그리고 행복한 장소, 평안한 장소, 그곳으로 우리를 모아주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어디에 있든지 그것이 복된 장소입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일을 나가든지 항상 그것이 복이 됩니다. 왜? 문제가 아무리 많고 나를 둘러싼 대적들이 많아도 다윗의 고백것처럼 군대가 일어난 나를 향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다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평안이고 행복이고 감사고 축복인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을 온 것을 보리라 했습니다. 삼십일 절에도 택하신 자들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영광으로 임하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는 것을 모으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 이게 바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월, 이 시류, 내 주위에 둘러싸고 있는 상황, 모든 그 사정, 사정이라든가 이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기만 한다면은 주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를 기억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면은 아무것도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도 않고 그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담대하게 내가 있는 곳에 안전한 곳이고 필요하면 주님께서 항상 나를 하여금 바로 정하신 그 장소로 날 안전하게 이끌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바로 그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올 때 일어날 일입니다만은 다시 올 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다시 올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일을 체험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는 이러한 체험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체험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니 앞으로도 무슨 일이 생길지라도 주님께서 반드시 나로 하여금 그 안전한 장소, 주님께서 임하실 장소, 천사들이 부르는 장소, 나팔 소리가 들리는 장소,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는 영광 중에 오시는 그 장소로 나를 인도하여서 나로 하여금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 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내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없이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과 원통함과 억울함과 그러한 너무나도 힘든 일만 계속되고 있으면은 지금 세상에서 당하는 그 고통과 그 염려, 근심 때문에 천국의 소망이 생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너무 힘든데, 힘들어 죽을 지경인데 천국에 가면은 아무 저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질병도 없고 너무 좋다고 하더라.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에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 사방에서 모아주신 은혜를 믿지 못하고 그 체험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절대로 고통 중에 있으면서 천국을 사모하며 믿음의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한 고통 중에도 사람들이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저 고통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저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할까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다 이런 체험을 하고 있는 거죠. 하기 때문에 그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니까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영광된 모습이기도 하지만은 이 세상에서도 이러한 영광된 모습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항상 사모하도록 우리를 이러한 가운데 돌봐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끊을 자, 끊을 것, 일, 끊을 문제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더라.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러한 주님의 사방에서 모으시는 은혜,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사방에서 안전하게 모아주시는 은혜를 그는 날마다 체험하는 거죠. 끊임없이 바울 사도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끊임없이 바울 사도를 따라다니는 게 뭐였어요? 고통이었습니다. 고난이었습니다. 핍박이었습니다. 괴로움이었습니다. 미움이었습니다. 목숨의 위험에 처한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소망 중에 즐거워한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사방에서 모으시는지 그 내용을 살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동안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하고 어떤 상황에 놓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사방 한 장소에 안전하고 평화롭고 복되고 행복한 장소에 나를 주님께서 불러 모아주셔서 나를 하여금 정말로 행복하게 해 주실 것임을 굳게 믿는, 그래서 금년 주제 말씀대로 믿음의 실상을 보고 믿음의 증거를 가지는, 다른 말로 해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언제든지 행복이 샘솟아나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려도 사방에서 모은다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해가 어두워지며 언제? 환난 후에 즉시. 이 환난이 무슨 의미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당하는 환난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임하는 환난이라는 소리지요. 환난 후에 즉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무슨 말이죠? 모든 질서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질서가, 모든 질서가 무너져 내리려는 것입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위험하고 불안한 그러한 때란 소리죠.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바로 그러한 때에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안전하게 동일한 축복의 장소, 안전한 장소로 하나님께서 모아주시니까 해가 어두워져도 달이 빛을 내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낮에 밝아야 되는데 어두워도 막막하고 내가 소망이 없어 보이고 절망이라 생각해도 필요 괜찮아요. 왜? 빛 대신 주님께서 우리를 모아주시기 때문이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깜깜한 밤, 그나마 달이 빛이 있어서 우리가 그 인도를 받을 수 있는데 밤에 달이 비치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빛 대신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별들이 떨어지며 사람들은 깜깜한 밤에, 막막한 밤에 하늘의 별을 보고 별빛을 보면서 길을 찾고 올바른 길을 찾아서 갑니다. 근데 그 하늘의 별들이 다 떨어져도 아무 상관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땅이 흔들려도 우리가 두려워서 살기가 힘든데 하늘이 흔들리고 그러면 피할 데가 어디 없어요. 피할 데가 없습니다. 하늘이 흔들려서 문제가 생기고 하면은 하늘의 별들이 막 떨어져 내리기 시작하면은 피할 곳이 없어요. 별들이 떨어진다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가 간혹 이 지구상에 보면은 별똥별이라고 해서 별 찌꺼기들이 떨어져서 땅에 떨어지게 되면은 땅에 떨어진 그 별똥, 그 별 조각들은 중후만한데 이 구덩이가 얼마나 큰지 수 킬로가 돼요. 어떤, 어떤 건 수십 킬로 되는 것도 있어요. 그만큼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늘의 별들이 모조리 떨어져 버리는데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무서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권능이 흔들려도 별들이 떨어져도 사방에서 모아주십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사방에서 모아주시기 때문에 모아주시는 그 장소는 안전한 장소인 거죠. 세상 모든 사람들은 안전하지 못하여 두려워 떨겠지만은 믿음의 사람들은 아닙니다. 안전한 장소로 불러 모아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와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세상에 일어날 그 혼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 바다와 파도와 파도의 성난 소리를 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소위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학적입니다. 하늘에 일월 성신에 징조가 나타나고 바다의 파도, 파도의 성난 소리, 이래서 혼란. 그렇죠. 이 세상에 우리가 알듯이 조수 간만의 차가 어디 있어요? 하늘의 달의 그 움직임, 또 인력에 의하여서 생기는 것이 바닷물이 들어갔다가 나갔다는 거죠. 이게 심하게 들어갔다 나오는 심한 조수 간만의 차가 심한 곳에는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이 파도의 성난 소리가 무슨, 무슨 소리겠어요? 오늘날 표현하면 해일이 물러온다. 해일이. 우리가 몇 년 전에 일본에 해일이 일어난 것을 봤죠? 해일이 막 밀려오니까 어떻습니까? 그 원전도 무너지고 그 일본의 그 모든 집들이 다 무너지고 배고 뭐고 싹 싸그러지잖아요. 그러한 혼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피할 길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그렇게 위험한 지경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무서워서 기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도 안전하게 안전하게 동일한 장소로 모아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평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어떠한 일을 만나도 담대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의 평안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그 평안을 주님의 말씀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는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해도 믿음의 사람은 사방에서 모으십니다. 삼십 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께서 오시는 징조가 보입니다. 징조가 보일수록 끝나는 것이 아니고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왜 통곡합니까? 후회하는 거죠. 무서워하는 거죠. 두려워하는 거죠. 이제까지 내가 그럴지 않고 하나님은 없고 하나님은 죽었고 신은 없고 나도 신이 될 수 있다 큰 소리 망령된 소리 하면서 마구잡이로 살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 내가 잘못 생각한 거죠. 이제 끝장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통곡할 수밖에 없어요. 이 통곡은 그냥 소리 질러서 우는 그런 통곡이 아닙니다. 절망에 있는 외마디 통곡 소리지요. 왜 그럴 수밖에 없습니까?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으로 임하시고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가? 내가 얼마나 그동안 망령되게 살았는가? 이제 나는 끝장이 났구나. 그런 통곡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님 오실 때에 모든 사람들이 주님 오신 것을 봅니다. 주님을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이게 단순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을 창으로 찌른 사람만 본다겠습니까? 예수님께 고통을 주었던 사람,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났을 때 뭐라 했습니까? 내가 나를 핍박하느냐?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지만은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해치두고 핍박하던 것이 주님을 핍박한 것 같다는 것이죠. 주님을 찔렀던 자들 보듯이 내가 창으로 찌르지 않았어도 창을 찌른 자들과 같은 그 불신앙, 망령된 그러한 사람들과 같이 행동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께서 막 찌르던 내가 주님께서 영광 중에 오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모든 족속이 애곡하리니, 애곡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께서도 영광 중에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겠다고 말씀하셨지만은 주님께서 친히 이 땅을 떠나가실 때 구름 타고 올라가신 것을 보았던 그대로 오시겠다고 천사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과연 주님 말씀하신 대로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대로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고 애통하며 절망할지라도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 주님과 함께 동행하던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께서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신 것을 보면서 기쁨으로 주님 오시는 곳으로 모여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내가 믿은 대로 되어진 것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지요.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다른 모든 민족들은, 모든 사람들은 다 통곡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영광으로 임하시는 걸 보면서 와, 좀 놀라야지 정상이잖아요. 세상은 어때요? 지금 세상도 내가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영광 중에 임하는 것을 보면은 다 부러워하고 와 합니다. 다른 사람 박수 치면 같이 박수 칩니다. 근데 주님 오실 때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두렵고 슬프고 괴로워서 끝장이 났기 때문에. 그런데 믿음의 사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런 일은 생길 수 없습니다. 말씀대로 오시는 것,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대로 영광 중에 구름을 타고 나팔 소리와 함께 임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 믿는다고 조롱하고 비웃고 그렇게 핍박하고 괴롭혔는데 내가 믿음을 지키고 이제까지 살아왔더니 과연 믿음대로 되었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바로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해도 믿음의 사람은 사방에서 모험을 받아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이 넘치는, 행복이 넘치는 그러한 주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행복한 거죠. 마지막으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 보내서 사방으로 모은다 그랬습니다. 삼십일 절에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더욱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이 혹 내가 주님께서 오실 때에 주님을 볼 수 없는 깊은 산골짜기에 있든지 아니면 깊은 굴 속에 있든지 내가 지하에 있든지 이러면 못 만나면 어떻게 할까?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 두려움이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어디에서든지 들리는 큰 나팔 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큰 나팔 소리가 들려서 아, 주님 오시는 신호구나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천사들 보내리니 나팔 소리만 들리면은 아, 어디에서 보이지? 그러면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천사들을 같이 보냅니다. 천사들 보내서 내가 어디에서인지 나팔 소리 어디 들린지 몰라서 헤맬 때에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천사를 보내서 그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소리죠. 어디에 있든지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큰 나, 다 알도록 큰 나팔 소리가 들리고 들려서 알게 할 뿐만 아니라 천사들을 다 보내어서 택한 백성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늘 이 끝에 있든지 저 끝에 있든지 상관없이 주님 오시는 곳으로 다 이끌어서 영접해 드린다는 모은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명심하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 이 놀라운 축복을 굳게 믿고 확신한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문제들, 각종 문제들, 어떤 문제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있는지 상관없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만 하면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머지 모든 문제는 알아서 해결해 주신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버려주신, 이 세상에 보내주신 사랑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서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서 역사해 주시는 것이죠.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굳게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 한다면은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이 해도 항상 기쁨이 충만한 삶, 행복이 샘솟는 삶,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적을 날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보면서 기대하면서 누리면서 주님께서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귀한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우리는 행복한 나날들을, 이 행복한 이천이십이 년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앞으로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불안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또 더욱더 발버둥 칠 수밖에 없고 더욱더 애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믿음의 사람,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으며 확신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바로 이 해가 날마다 복된 날이고 주님께서 절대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시는 날이며 모든 사람들이 다 통고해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나날들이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내가 미처 알아채지 못해도 나팔 소리를 통해서 알게 하시고 천사를 보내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그렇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이천이십 년도, 이십이 년도도 날마다 행복한 주님 예비하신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택하여 주시고 택한 저희들 하여금 주님의 예비하신 은혜, 약속하신 은혜, 베풀으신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을 주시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사 언제 어디서든지 항상 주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영원히 복되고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시고 이 귀한 복을 아버지 후손들에게까지 이어받게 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하심을 무한히 감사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받아사오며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사오니 주님의 그 가르침과 약속을 굳게 믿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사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담대하고 더욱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게 하시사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복된 나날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